아, 새로운 스테이지가 열렸습니다. 새로운 스테이지, 무시무시한 어르신들. 무시무시한 어르신들. 토요일날 이제 새로운 스테이지가 열렸네요. 이게 이제 전부 다섯 개고, 밤새도록 게이트볼? 아, 지금 무시무시한 어르신들이 게이트볼을 치나. 그러면 이걸 한번 클리어 해보겠습니다. 그, 일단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세팅은 이렇게, 아, 카트 하나 넣어야겠다. 카트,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요. 음, 베이비 카트를 넣고, 혹시 또 메탈 나올 수 있으니까 팔라딘 넣고요. 이렇게 가면 되겠죠. 자, 무시무시한 어르신들을 그러면 클리어 해보겠습니다. 밤새도록 게이트볼. 자, 뭐가 나올까요? 자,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무시무시한 어르신들이 나오나 본데, 아, 토끼 나오네요. 빨간적. 자, 토끼, 토끼, 토끼 정도야 아무것도 아니다. 어, 토끼가, 어? 어, 빨간적? 자, 빨간적, 어, 야, 좀 막아야겠다. 야, 야, 좀 막자. 자, 빨간적이네, 빨간적. 자, 카트를 뽑겠습니다. 카트. 어, 어르신 되게 무서워 보여요. 자, 카트로, 카- 카트, 야, 카트 좀 때려라, 때려라. 어, 카트 못 때리네? 때려, 때려, 때려. 야, 카트 뭐하냐? 아, 카트는 아닙니다, 여러분. 카트는 가져가지 마세요. 카트는 완전 아닙니다. 아, 아, 메탈 나오네, 메탈. 어, 팔라딘 가져가길 잘했네. 자, 메탈도 나와요, 메탈. 어, 메탈이, 메탈이 막 나오네? 아, 메탈. 자, 아, 자, 그러면 황수, 황수도 뽑고요, 황수도. 자, 메탈 나옵니다, 메탈. 자, 크리티컬 나오는 캐릭터 가져가세요. 메탈 나오고. 자, 카트는 아니고요. 어, 어르신 아주 무시무시합니다. 어르신 무시무시해요. 어, 메탈 또 나오네? 자, 여기는 메탈이 나오는 스테이지입니다. 자, 메탈. 자, 어, 됐어요. 어, 무시무시한 어르신 깼고. 자, 메탈이 나온다는 정보를 알았습니다. 자, 메탈. 빨간 적하고 메탈 나오네요. 빨간 적하고 메탈이라. 어, 그러면은, 그러면은, 세팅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아니고, 아, 진짜 얘는 빨간 적이 나오니까 빨간 적이 그렇게 강력한 것 같진 않죠. 빨간 적이. 자, 이럴 때는 폭주 형제, 폭주 형제가 좀 좋아요. 폭주 형제가, 어, 폭주 형제가 빌드 타임도 짧고 공격 속도가 빨라서 괜찮습니다. 폭주 형제. 자, 얘, 얘 괜찮습니다. 얘를, 얘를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바꿔서 카트 빼고, 자, 이렇게 넣고 가겠습니다. 어슬렁 거리다 세계 일주. 자, 클리어 해보겠습니다. 어슬렁 거리다 세계 일주 하셨다 합니다. 어르신들이. 자, 또 토끼 나오네요. 토끼. 자, 물개도 나오고. 그러면 홍당무왕도 나오려나? 홍당무왕도, 홍당무왕도 언젠가 나올 것 같은데, 스테이지에서. 어, 굉장히 기네요. 자, 슬슬 이제 밀고 나가고 있어요. 어, 안 나오네? 이러면은, 어, 아, 너무, 너무 나가버렸네. 어, 나왔습니다. 자, 그럼 폭주형제. 자, 폭주형제가 나가서 멈춰주고, 자, 폭주형제 멈춰주고, 야, 야, 멈춰, 멈춰, 멈춰. 자, 좋아요. 어유, 어르신이, 어유, 어르신들 근육이 엄청나네. 아, 무서워요, 어르신들. 자, 무-, 무서운 어르신들입니다. 자, 이렇게 실제로 저 어르신들 중에서 저렇게 근육 있으신 분들 꽤 있어요. 요즘 보면은. 젊었을 때 운동 좀 하셨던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아, 그, <laughs> 뮤트를 누른다는 거를 잘못 눌러버렸네. 아마테라스를 눌러버렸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아마테라스. 아마테라스는 모든 속성을 가진 적한테 초데미지가 들어가요. 초데미지. 아, 폭주형제 너무, 아, 크리스탈을 가져올 거 그랬나? 너무 멈추기, 아, 자, 멈추고. 아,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뮤투. 뮤투 날라가세요. 뮤투. 뮤투 날라가고. 자, 이렇게 해서 클리어를 했습니다. 럭키 티켓 나오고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제 세 번째 스테이지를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엄마, 엄빠는 어디에? 엄빠는 어디에? 엄빠는 어디에? 빨간 적이 지금 집중적으로 나오는 것 같으니까 빨간 적. 빨간 적에 초데미지가 들어가는 걸 좀 산디아 넣을까? 산디아? 산디아? 빨간 적에 초 메비우스? 아, 메비우스가 괜찮을 것 같죠? 그러면은 얘 빼고, 아마테라스 빼고 메비우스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라면도 별로죠. 지금 천사가 안 나오니까, 천사가 안 나오니까 굳이 라면을 가져갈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라면 대신에 고기 방패로, 어, 얘를 가져가고 모이칸, 모이칸. 얘 이렇게 세팅을 하면은 조금 더 좋아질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파라딘은 이제 혹시 모르니까 아까 메탈적이 훅 튀어나왔으니까, 자, 엄빠는 어디에 가겠습니다. 엄빠는 어디에? 엄빠는 어디에 있나요? 자, 엄빠는 어디에 있나요? 어, 메탈 나오네요. 메탈. 그러면 크리티컬 나오는 거 하나 더 가져와야 되나? 이게 이제 파라딘이 죽어버리면은 답이 없기 때문에 어, 고민이 되네요. 메탈 하나 더 갖고 와야 되나? 아니, 메탈이 아니라 크리티컬 터지는 거. 뭐 주라라든지 소령이라든지. 어? 아, 나왔습니다. 자, 어르신이 또 오고 있습니다. 어르신이. 자, 이번에도 어, 자, 폭주형제부터 나갈게요. 폭주형제. 자, 폭주형제. 어, 좋아요. 그 다음에 자, 파라딘 나가고요. 파라딘. 자, 파라딘이 이제 크리티컬로 메탈적을 잡아줘야 돼요. 자, 메탈적을 잡아줘야 돼요. 메탈적. 아, 좋아. 나이스. 아, 좋습니다. 자, 메비우스. 아, 그러니까 이게 문제예요. 이게 파라딘이 메탈적을 잡고 나서 이렇게 죽어버리면은 다음 메탈적 나올 때까지 메탈적 잡을 유닛이 없어요. 그게 이제 어, 이, 그쵸, 요, 요런 경우. 그러니까 여기서 파라딘이 죽어버리면은 얘한테 맞아 죽어. 이게, 이게 문제예요, 이게. 아, 근데 잘 밀어주네요. 자, 어, 아직까지 파라딘, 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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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지 말고. 자, 아, 됐습니다. 어, 어, 그래도 고비는 좀 넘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뮤트, 뮤트. 자, 뮤트 날라가세요. 뮤트. 자, 뮤트 때려주고, 뮤트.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타이밍, 타이밍 아주 좋게 잘 들어갔습니다. 자, 파라딘이 아직, 파라딘 아직 살아있죠? 살아있나? 어, 파라, 야, 야, 파라딘, 파라딘 죽었니? 자, 성부, 아, 야, 파라딘, 어, 파라딘, 이게 문제예요, 이게. 아, 성포됐군요. 자, 그래서 엄빠는 어디에를 클리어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봉인된 대마왕. 자, 네 번째 스테이지네. 봉인된 대마왕. 아, 그니까 크리티컬 터지는 게 하나 들어가야 돼요. 지금 보니까 얘는 그 광길이는 별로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라를 넣겠습니다. 주라. 광길이는 필요가 없는 것 같고, 자, 이렇게 넣으면은 더 좀 안정적인 구성이 될 것 같아요. 자, 봉인된 대마왕. 자, 클리어 보겠습니다. 봉인된 대마왕. 이렇게 되면은 조금 더 안정적인 운영이 될 것 같죠? 자, 봉인된 대마왕입니다. 자, 대마왕이 이제 봉인이 풀리면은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어, 어? 아, 좀비다. 큰일 났다. 야, 좀비가 나와버리네, 갑자기. 아니, 갑자기 좀비가 나오면 어떡하냐? 오오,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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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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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오, 배리어다. 큰일 났다. 지금 배리어 브레이커가 지금 없는데? 아, 배리어 브레이커가 없는데. 아, 큰일 났습니다. 이거 배리어 브레이커를 생각을 못했어요. 배- 이게 설마 나올 줄은 몰랐는데. 어, 근데 죽었네요. 배리어, 아, 배리어가 없었나? 지금 좀비가 나왔기 때문에, 좀비가, 좀비가 나왔기 때문에, 아, 일단 저기 뮤트 날라가고요. 자, 좀, 좀비. 그 황수 뽑아야 돼요, 황수. 아, 선포 되네요? 선포 됩니다. 자, 성포, 야, 성 부시자, 성, 성, 자, 성, 성. 아, 됐습니다. 럭키 티켓 두 개. 럭키 티켓 두 개다. 그 다음에, 아, 통솔력, 아, 통솔력 회복을 할게요. 유저랭크 보상을 받겠습니다. 유저랭크 보상을 받으면은 팔천이백? 자, 통솔력 회복했고요. 통솔력 좀, 음, 자, 다시 이제 통솔력을 좀 만들고, 자, 우리 와이프가 최강자. 이게 마지막 스테이지죠. 아, 마지막 스테이지예요. 자, 우리 와이프가 최강자를 클리어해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아까 막 좀비가 나오고 그래서, 자, 황수 일단 넣었고요. 소령 넣었습니다. 소령 우주전사. 예, 배리어도 뚫어버리고 크리티컬로 끌렸기 때문에 얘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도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또 빨간 적도 막 나왔다 안 나왔다 해가지고 아마테라스가 낫겠죠. 그러니까 어떤 속성을 가진 적이 나올지 모르니까 아마테라스를 넣을게요. 아마테라스. 아마테라스를 넣고, 자, 이렇게 클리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와이프가 최강자입니다. 자, 그 여기 사모님이 나오시나 보네. 자, 사모님을 기대해 봅니다. 자, 어떤 사모님이 나오실까요? 자, 사모님이, 어, 자, 지금, 아, 또 빨간 적이 나오네. 아, 참, 뭐, 빨간 적이 나오네. 자, 소령, 자, 우주전사 뽑고요, 우주전사. 자, 우주전사가 좀 크리티컬로, 자, 크리티컬 좀, 아, 크리티컬 너무 안 터지네. 에이. 삼 단 진화까지 했는데도 저러니. 자, 지금 뭐를 뽑아야 될까요? 어, 어, 이거, 이거 사모님인가? 자, 폭주형제 뽑겠습니다. 폭주형제. 이분이 사모님인가? 잘 모르겠습니다. 사모님 또 나오려나? 인제 크리티컬 터지네. 오. 자, 계속 메탈적이 나오네요. 메탈 멍멍이. 자, 메탈 멍멍이 나오고요. 야, 서라. 꼼짝마. 다음에 황수 뽑겠습니다. 황수. 황수 뽑고. 아, 이제, 아, 이제 나오려나 보네. 우리 사모님. 자, 뭐가, 어, 빨간, 아, 빨간 적 막 나오네. 빨간 적. 자, 빨간, 어, 아, 샤이보도 나오고. 샤이보도 나오네. 자, 샤이보, 메탈도 나오네. 메탈도. 어, 다 뽑아야겠네. 자, 정신 없습니다. 이제. 정신 없어요. 자, 메탈도, 어, 좋아요. 아, 자, 메탈은 이제 날라갔고. 메탈 날라갔고. 그 다음에 폭주 형제를 하나 더 뽑을게요. 어, 됐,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돈이 좀 모았으니까, 자, 뮤트가도, 뮤트 날라가고, 뮤트. 자, 뮤트 날라가고, 뮤트 날라가고, 자, 아마테라스도 날라가고, 야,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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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서, 서. 자, 됐습니다. 좋아요.
자, 계속 이제 황수가, 어, 좋아요. 황수 잘해주고 있어요. 자, 황수 잘해줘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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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탈 좀, 메탈 좀. 자, 메탈 critical, critical, critical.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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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전사 뭐하냐, 우주전사. 크리티컬 한 번 더, 크리티컬. 우주전사야. 야, 저 메탈한테 지금, 어, 됐습니다. 하, 참. 빨리빨리 좀 해줘. 빨리빨리 해야지. 어, 다행입니다. 아무튼. 자, 고비 넘겼어요. 자, 고비 넘겼습니다. 자, 샤이보 또 나오네. 샤이보. 샤이보가, 샤이보. 자, 샤이보는 지금 폭주 형제가 막아주고 있습니다. 폭주 형제 멈춰주고 있죠. 아, 잘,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아까 메탈, 아, 파라딘 뽑아야겠다. 메탈이 크리티컬이 안 터가지고, 안 터져서 순간 좀 당황을 좀 했는데, 그래도 더 밀리지 않고 터져줘서 다행입니다. 자, 폭주 형제 다 하나 더 뽑아주고, 아, 됐습니다. 아, 좋아요. 아, 이렇게 해서 클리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이 총출동하는 스테이지인데, 아, 이렇게 클리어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